윤석열 그리고 한동훈이 대립하는 모습을 보이며 수많은 국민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에 조선일보는 한동훈의 손을 들어주고 있는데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 윤석열 그리고 한동훈의 대립이 쇼일지 아닐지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언론들도 크게 관심을 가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조선일보는 한동훈에게 힘을 실어주는 사설을 업로드합니다. 해당 사설 일부를 발췌해보면 대통령과 한 위원장의 갈등은 김건희 여사 명품백 의혹이 원인이다라며 윤 대통령과 김 여사로서는 억울한 측면이 있지만 김 여사가 명품백을 받은 것이 사실인 이상 국민의 비판을 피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애초에 윤 대통령이 사과하고 재발 방지 조치를 했다면 이렇게까지 번질 일이 아니었다. 그 일을 하지 않아 문제를 이렇게 최악 상황으로 키웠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 요구대로 한 위원장이 사퇴했다면 윤 대통령에게 그 후에 대책이 있었는지도 묻지 않을 수 없다며 국민의힘 당헌 당규엔 그런 사태에 대비한 규정도 없다고 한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대놓고 한동훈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러한 모습을 보면 보수 측은 윤석열보단 한동훈의 힘을 키워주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명박 그리고 박근혜 때와 비슷한 장면인 모습입니다. 이명박처럼 윤석열의 심판론을 이용하겠다는 심산이죠. 그런데 이번 윤석열과 한동훈의 대립을 보며 약속 대련이 아니냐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많은 자료들을 접해보니 약속 대련이 아닐 가능성이 점차 우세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동훈의 한 발언 때문인데요. 기자들이 대통령실에서 사퇴를 요구한 건에 대해 질문했고 한동훈은 제가 사퇴 요구를 거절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지 않겠다고 발언했습니다. 해당 발언은 대통령의 당무 개입을 언론에 밝힌 꼴인데 이는 돌아오기 불가능한 길을 건넌 것이죠. 박근혜가 이십 대 총선을 앞둔 새누리당 공천에 개입한 혐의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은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실 겁니다. 참으로 재미있는 것은 이것을 윤석열 그리고 한동훈이 기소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해당 발언이 충분히 문제가 될 것임을 한동훈은 알고 있었을 테니 결국 대놓고 윤석열에게 척을 지는 것이라 판단할 수 있죠. 이어서 현 상황을 김어준 총수께서 재미있는 내용 설명해 주셨는데 해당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사태 전개를 보면서 저는 의아한 대목이 몇 군데 있는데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거든요. <laughs> 지금 제가 보기에는. 아니 지금 이 년도 안 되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네. 비서실장이 한동훈 위원장을 만났다는 거잖아요.
네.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를 정리하면. 근데 제가 의아한 대목은 이게 윤 대통령 스타일이 맞나? 윤 대통령한테 한동훈 위원장은 평생 검찰 부하 직원이었어요.
네.
할 말 있으면 어 용산으로 들어와 라거나 정 안 되면 전화하면 되거든요. 무슨 메신저를 보내가지고 간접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합니까? 이게 윤 대통령 스타일이 맞나? 한 발 더 나아가서 비서실장을 보낸 게 대통령이 맞나? 제 의문이에요. 어, 이상하다.
그럼 누가?
연장선상에서 비서실장한테 가서 직접 사퇴하시오 한 게 맞나? 왜 이런 대목이 의아하냐면 윤 대통령이 직접 사퇴하라고 하십니다 라고 예를 들어 비서실장이 전했어요.
네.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걸 듣고 거절한다고 전해주시오 이랬다는 거잖아요. 지금.
네.
아무리 정치뽕을 맞았어도 윤 대통령이 직접 그렇게 했다는데 그 자리에서 안 된다고 전해줘. 이게 맞나? 지금까지 보도 내용으로는 그랬다는 건데 너무 이상하다 전개가.
네.
그러면서 이제 비대위원장 임기가 뭐 육 개월, 육 개월이라고 하고 하는데 그래봐야 육 개월짜리 아닙니까? 그 뒤에 삼 년은 어쩌려고. 근데 만약에 대통령이 보낸 게 아니라면, 누군가의 뜻을 전달한 거라면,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이 대통령 뜻도 아니잖아요. 그럼 이렇게 된 거라면, 그리고 나서 한동훈 위원장이 그 누군가를 향해서 역공에 나선 거라면, 그러면 좀 자연스럽게 저는 이해가 가거든요. 대통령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보낸 게 아닐까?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